네, 안녕하세요. 우테코 릴레이 인터뷰 MC를 맡게 된 백엔드 짱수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frontend 6기 쑤쑤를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카메라 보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아한테크코스 frontend 6기 쑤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선은 간단한 질문 먼저 하면서 들어갈게요.
네네.
닉네임이 쑤쑤인데 혹시 그 닉네임을 짓게 된 그 닉네임이 가진 의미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저는 원래 쑤쑤가 아니었고 제 인생의 좌우명이 성장하는 괴물, 줄여서 성게가 되자인데 이걸 이제 줄여서 성게로 하자니 약간 좀 논란을 일으킬 수 있는 포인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제 이름에 이제 수가 들어가서 수를 좀 세게 해서 쑤쑤로 이제 짓게 되었습니다. 네.
이름에서 나온 닉네임이네요.
네, 이름에서 나왔습니다.
네, frontend 과정을 선택하셨는데 혹시 frontend 개발자를 지망을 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아, 일단 저는 원래는 frontend뿐만 아니라 개발자에 관심도 없었고 약간 코딩의 코자도 몰랐었는데 제가 전과를 고민하던 그 시기에 그 약간 좀 컴퓨터공학과 붐, 그냥 개발자 붐이었던 시대가 있어서 그때 좀 공부를 해볼까 해서 이제 컴퓨터공학과로 전과를 하고 그때 이제 그 백엔드와 이제 frontend의 그 기로에 서 있었을 때 아무래도 백엔드보다는 frontend가 제가 짠 코드가 이제 바로 즉흥으로 이제 웹사이트에 보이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저한테는 그게 좀 좋아서 frontend를 선택했습니다.
개발을 했을 때 이 피드백이 빠르다라는 그런 장점을 보셨네요.
네네네.
혹시 쑤쑤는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 저는 ISFP입니다.
아, 그래요?
네, I예요, I. 네.
저희가 크루들한테 쑤쑤에게 궁금한 점을 이렇게 받아봤는데 그때도 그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쑤쑤가 진짜 I가 맞냐고.
네. 저는 진짜 I가 맞고 이제 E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 에너지를 받는데 저는 오히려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에너지가 빨리는 타입이어서 저는 이제 I가 분명합니다.
그러면 레벨 3가 되고 나서 이제 frontend와 안드로이드, 백엔드 과정이 섞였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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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고 나서 잠실 캠퍼스를 처음 오셨을 텐데 잠실 캠퍼스가 요즘 시끄럽기로 유명하잖아요.
네네.
그때도 혹시 기가 좀 빨리셨는지.
일단 처음 잠실캠에 출근했을 때는 진짜 솔직히 약간 저 너무 시끄러워. 선릉 캠퍼스와의 그 데시벨의 차이가 너무 달라서 저는 약간 좀 무서웠어요, 진짜.
무서우셨나요?
네.
이제는 어떻게 좀 적응을 하셨나요?
지금 너무 적응했고 지금 다 너무 좋은 사람들인 게 딱 보여서 이제는 이제 막 그렇게 기가 빨리진 않고 괜찮습니다. 잘 적응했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제가 쑤쑤 하면은 선명하게 나는 기억이 하나가 있는데요.
네.
레벨 3 첫날에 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바로 앞에 있는 화이트보드에 쑤쑤의 출근 시간이 적혀있는 달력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원래 지각을 좀 자주 하시던 편인가요?
제가 원래 사실은 그 전 레벨 1이랑 레벨 2 때도 좀 지각을 했었는데 그거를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제 쑤쑤의 그 선릉 캠퍼스 입실 시간을 이렇게 적어서 좀 지각하는 횟수를 좀 줄이자 했었는데 제가 이제 잠실 캠퍼스 첫 출근하고서 하고서도 첫날에 지각을 해버렸어요.
아이고.
네, 그래서 이제 아, 안 되겠다. 이거 그냥 칠판에 붙여서 그냥 사람들이 이거 보면서 아, 쑤쑤 너 오늘도 지각했어? 이거 들으면서 좀 약간 지각을 좀 하지 않고 좀 약간 리마인드 시키자라는 차원에서 제 입실 시간을 적게 되었죠.
네, 그러면은 그 효과가 좀 있으셨나요?
네네네. 아, 저 효과가 너무 있었고 제가 솔직히 약간 지각을 5번 할 거 한 번은 줄일 수 있었죠. 네.
오, 성능 개선이 확실했네요.
확실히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요즘 저희 레벨 3 들어와서는 팀 프로젝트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쑤쑤가 하고 있는 팀 프로젝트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제가 속한 팀 서비스 이름이 리뷰미인데 말 그대로 이제 동료로부터 받은 리뷰를 통해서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고 좀 파악하는 그런 서비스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리뷰미에서 홍보 대사를 맡고 있어서 이제 저희 리뷰미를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홍보까지 확실하게 하셨네요.
네.
리뷰미 자리를 한 번씩 가보면은 저희 뷰티풀샷이라는 강의장 옆에 리뷰미 사진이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런데 들어보니까 그 사진이 붙어 있는 아이디어도 쑤쑤의 아이디어라고 하던데 그렇게 사진을 붙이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네네. 아, 일단 제가 좀 팀 프로젝트 경험, 이런 진한 팀 프로젝트 경험이 없어서 이왕 할 거 좀 여러 추억을 좀 남기고 싶은 마음이 커서 일단 초반에 최대한 사진을 많이 찍어서 나중에 훗날에 보게 되면 아, 우리 이때 좀 어색했지 약간 이런 거를 약간 그 변천사를 볼 수 있잖아요, 사진으로. 그래서 제가 그 벽에 저희의 그 변천사들을 좀 이렇게 찍어서 좀 붙였습니다.
네네네. 어떻게 붙이고 나니까 좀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일단 너무 그걸 보면 너무 뿌듯하고 일단 반응도 너무 좋아서 일단 저희 그 뷰티풀 샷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보고 가가지고 제가 가끔씩 너무 뿌듯합니다.
네네.
네.
저도 한번 뷰티풀샷을 놀러 갔던 적이 있는데 벽을 보면서 되게 부럽더라고요.
네. 네.
뭔가 한편으로는 우리 팀이 아니지만도 어떤 특정 팀이 성장하는 것 같은 그 변천사를 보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우테코 크루라면은 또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쑤쑤의 몰입 경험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좀 주제가 많이 흔한데 저는 운동에 관련한 거를 했고 그 운동 종류는 이제 그냥 헬스였고 헬스를 하면서 저의 그런 뭐랄까 그런 변화들의 그 과정을 결과물을 이제 증거물로 이제 보내했어요, 저는.
네네.
네.
얼마나 오래 하셨죠?
저는 그렇다고 제가 헬창까지는 아니고요. 헬창은 절대 아니고 그냥 저는 한 5, 6년치를 해서 이제 보내드렸죠.
여기 또 숨어있는 운동인이 있으셨네요.
아니요, 절대 아니고 이제 운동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저희 6기가 되면서 우테코에서 새롭게 시작을 한 게 또 하나가 있잖아요.
네네. 아,
유연성 강화 스터디라고 이제 나의 일주일을 돌아보면서 내가 가지고 있던 유연성 강화 목표를 잘 이루었는지 그런 거를 팀원들과 공유하는 유연성 강화 스터디가 있었는데 레벨 3를 들어오면서 쑤쑤가 새롭게 세운 유연성 강화 목표가 있나요?
네네. 네. 음, 네. 아, 저는 레벨 3 때는 제 유연성 강화 목표가 이제 미안한 마음을 가지지 말기였고, 일단 그 이유는 제가 이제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내 의견을 이제 피력함에 있어서 상대방의 기분을 너무 많이 신경 쓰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좀 미안한 마음을 가지지 말기로 정했고, 제가 이제 팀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회의를 진행하면 자기의 의견을 과감없이 얘기해 주는 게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되는 부분들인데, 그 사람의 반대되는 의견을 내가 제시했을 때 그 상대방이 좀 상처를 받지 않을까?
네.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좀 스크래치가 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 너무 있어서 저는 이번에 유연성 강화 목표를 미안해하지 않기로 이제 결정했습니다.
협업을 위해서 이제 일과 감정을 조금 분리를 해보려는 시도가 있었군요.
아, 네. 네.
어떻게 좀 잘 진행되고 계신가요?
네. 나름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 초반보다는 그래도 미안한 마음을 많이 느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오, 확실히 성과가 있었네요.
네. 아, 네네네.
열심히 하고 계셨나 봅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어서 저희가 크루들한테 쑤쑤에게 궁금한 점을 한번 질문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많은 질문들이 왔어요.
네. 네네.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눈에 띄는 질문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네. 네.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리사와 솔라를 이제 구분하실 수 있나요?
네.
뭔가 여기에 관련된 어떤 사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설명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이게 제가 이제 제 맞은편에서 리사가 걸어오고 계셨는데 저는 사실 솔라로 착각을 하고 어머 솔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드렸더니 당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뭔 잘못을 했나? 약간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 솔라가 아니고 리사셨다고 하셔서 이제 제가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frontend crew다 보니까 백엔드 코치인 솔라나 리사가 헷갈릴 수 있을 법해요.
아, 맞아요. 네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이제는 조금 구분이 가능하신가요?
이제는 정말 확실하게 구분이 가고요.
네네.
이제는 리사와 솔라의 그 각자의 그 뭐랄까? 그런 매력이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두 분의 그 차이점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리사는 제가 느끼기에는 리사가 솔라보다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시고 솔라는 조금 더 약간 통통 튀는 비타민 같은 그런 느낌이세요.
오,
제가 느끼기에는.
오, 그렇군요.
네.
쑤쑤가 생각하는 솔라와 리사의 차이까지 들어봤고요.
네.
그 다음으로, 쑤쑤가 그 슈퍼노바 노래랑 되게 많이 엮이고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네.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제 그 슈퍼노바가 이제 제가 쑤쑤니까 슈퍼노바라고 다들 이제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데 아유, 제가 한번 언제, 제가 요즘 닝닝 직캠 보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걸로 한번 제가 한번 4차 데모데이 때 무대 한번 쓸게요.
어?
짱수와 함께.
<laughs> 저랑 같이요?
네, 네. 짱수와 함께 이제 저랑 같이 윈터를 맡아주시면 제가 닝닝을 맡을게요.
한번 긍정적으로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4차 데모데이 때 어떻게 한번 일이 잘 풀린다면 뭔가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어서 질문 드릴 게, 자, 슬랙에서 한번 쑤쑤 상담소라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아, 네네네.
혹시 쑤쑤 상담소가 어떤 것인지 한번 설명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쑤쑤 상담소는 이제 제가 레벨 3 때 그 팀 프로젝트를 처음 하게 되면서 좀 느꼈던 고충들이 이제 내가 이 팀에 민폐를 끼치진 않을까, 내가 뭐 도움이 되지 않는 건 아닐까, 받기만 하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고민을 혼자 앓는 것보다는 누군가한테 털어놓음으로써 약간 좀 마음이 후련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확실히.
그래서 저와 비슷한 고민을 앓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라도 약간 그걸 얘기함으로써 제가 해결은 못 해드리지만 공감은 드릴 수 있다라는 취지에서 만든 이제 쑤쑤 상담소예요.
힐링 특화 상담소네요.
아, 네. 여기 한번 이제 저의 슬랙 그걸 한번 띄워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에? 네. 저희 쑤쑤 상담소를 여기 한번 띄워주시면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가능하다면 여기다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약간 그런 거네요. 누구나 레벨 3가 들어와서 한 번쯤은 했을 법한 고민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조금씩 걱정을 덜어내는 그런 자리가 되겠네요.
네네. 네. 네네, 맞아요.
혹시 기억에 남는 일화 같은 게 있을까요?
그 쑤쑤 상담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약간 딥한 고민이 주다 보니까 아쉽게도 짱수에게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도 모든 게 대외비예요, 쑤쑤 상담소는. 그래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고민을 신청했는지까지도 비밀이에요.
네. 네네. 모든 게 비밀이에요, 쑤쑤 상담소는.
아쉽습니다.
네. 비밀 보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저에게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이 또 있었어요. 쑤쑤에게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라는 질문이 여러 번 들어오더라고요.
아, 네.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상형이 그렇게 이제 되게 구체적이지 않고 저는 약간 그냥 범죄자만 아니면 된다는 마인드여서 범죄자만 아니면 돼요, 제 이상형은.
네네.
네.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이 이상형 관련된 질문이 나왔다는 건 우테코 크루들 중에 누군가가 쑤쑤를 마음에 두고 있다 라고도 생각이 들 것 같은데, 혹시 어떤 기류가 흐르진 않나요?
네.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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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정말 0.00001%도 없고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 캠퍼스 크루는 다 가족 같고 혹시나 저를 뭐 뒤에서 좋아한다?
네네.
전혀 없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전혀 없어요.
단지 가족일 뿐이다.
네, 제가 보기엔 짱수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아무것도 없고요.
네?
제가 좀 알아가 볼게요, 짱수 씨.
근데 질문 중에 쿠키랑 관련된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네. 아하. 일단 이 질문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일단 제가 쿠키와 많이 뭔가 언급이 되는 이유가 쿠키랑 제가 같은 연극조이기도 했고 레벨 1부터 2부터 3까지 같이 붙어서 캠퍼스에서 같이 뭐 공부하고 이제 나중에 또 파티룸 데일리조끼리 파티룸도 빌려가지고 놀기도 했어서 아무래도 많이 붙어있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음.
근데 하지만 쿠키와 저는 전혀 서로 좋아하지 않고 전혀 그런 관계가 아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네.
가족 같은 사이라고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너무 가족 같은 사이입니다. 네네.
또 쑤쑤가 성격이 좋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는 크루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사람과 친해지고 싶나요?
저는 딱히 그 경계를 정하지는 않고 그냥 모두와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이제 잠시 캠퍼스 오면서 백엔드 크루들이랑도 새로 오신 분들이랑도 많이 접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랑도 한 번쯤 말을 나눠보고 싶고 지금도 레벨 3가 거의 끝나가는데 대화를 한 번도 못 나눠본 크루들도 있어서 그런 크루분들과도 좀 대화를 나눠보고 싶네요.
네네. 네네.
네네.
열심히 말 걸러 다니실 계획이신가요?
당연하죠. 네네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은 이 인터뷰를 마무리하기 전에 몇 가지 질문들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우선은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이제 우테코가 절반을 넘어서 레벨 3가 끝나가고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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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흐르고 있는데 여기에 어떤 소감 같은 게 있을까요?
이게 이제 레벨 1 때가 진짜 제가 느끼기에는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레벨 3가 끝나가는 게 뭔가 실감이 안 나고 아무래도 제가 여기 와서 처음 접해보는 것도 많았다 보니까 뭔가 개발적인 그런 지식도 많이 늘어간 것도 있지만 좋은 사람들을 많이 얻어갔다?
음,
진짜 제가 느끼기에는 우아한테크코스가 약간 인성을 보시나? 약간 진짜 여기 오면은 다들 되게 똑똑하고 멋있고 되게 진짜 능력 좋으신 분들 많은데 다들 인성도 너무 좋으시고 약간 저는 그런 거에 항상 감동을 받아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얻어간 것 같습니다.
음, 오, 맞아요.
네.
우테코에 오고 나서 만난 사람들이 전부 다 좋은 네트워크라서 너무 감사드리죠.
네. 너무, 네네.
그러면은 우테코를 하면서 뭔가 제일 기억에 남는 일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기억에 남는 일. 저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크루들이랑 같이 놀러 갔을 때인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아마 레벨 2 끝나고였나? 그때 파티룸을 잡아서 레벨 1 데일리조랑 다른 크루 두 분이랑 같이 해가지고 저희가 파티룸 잡아서 놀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저의 또 시그니처 OX판이 있거든요.
네. 네.
이게 또 올려주시나요 혹시?
그래요?
OX판이 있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또 크루들이랑 같이 서로 질문하면서 놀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런 사소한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남아요, 저는.
어, 맞아요. 뭔가 우테코에서 만난 사람들과 있었던 정말 별거 아닌 추억들이 되게 기억이 많이 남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으로 혹시 쑤쑤에게는 뭔가 앞으로의 목표가 있나요?
네네네. 아, 목표. 저는 사실 막 엄청 큰 목표를 보고 달려간다기보다는 그냥 그날 하루하루 막 부닥치면서 살자는 게 저의 마인드여서 딱히 큰 목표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네네.
네.
오, 대신 하루하루를 열심히 잘 살아가는 느낌이네요.
아, 물론 그렇게 열심히 살지는 않긴 하지만 그때 뭔가 새로운 걸 접하고 할 때마다 아, 오케이, 그냥 일단 부딪혀.
<laughs>
걱정하지 말자. 약간 이런 마인드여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 네네. 아, 멋있네요.
하루살이처럼 살고 있어요, 저는 지금. 네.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을 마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하고 싶은 말 하시면서 마무리할게요.
네네. 네네. 하고 싶은 말, 일단 혹시 이제 곧 우테코 7기를 모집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혹시나 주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바로 신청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전혀 이제 내가 떨어질까? 아, 그냥 뭐, 아, 혹시 떨어지라도 그냥 한번 해볼까? 이런 고민도 하지 말고 일단 풀코스 바로 하고 일단 자소서 써보고 일단 도전을 해보시길 바래요. 진짜 고민하지 마시고.
좋습니다.
네.
마지막에 우테코 홍보까지 확실하게 해주셨네요.
아, 네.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인터뷰는 frontend 크루 쑤쑤와 함께 했고요.
네. 네네.
반응이 좋다면 저희가 또 나중에 안드로이드 백엔드 크루들과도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박수 치면서 한번 마무리할까요?
많은 관심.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laughs>